안녕, 오늘 슬라임 리뷰. 슬라임을 미리 꺼내놨지. 아, 이게 아주 그냥 손에 착착 달라붙고, 근데 그러면서 또 느낌이 너무 좋아. 느낌이 너무 100점이야. 이번엔 100점 만점으로 할 거예요. 다음 슬라임이 좀 감당이 안 됐어. 어제가 스승의 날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피아노 학원에서 노래를 배웠거든요. 거기가 노래도 되는 데여서 노래를 배웠어요. 근데 제가 엄청 못 불러요. 느낌 너무 좋다. 통이 지금 날라왔어요, 이거. 지금 이거 쫙쫙. 근데 신기한 거가 이게 분명 같은 통에 같은 양으로 넣었는데 얘가 양이 훨씬 더 많아요. 만졌을 때 느낌이 아주 그냥, 아니면 이게 빨리 흘러내려서 그런 거일 수도. 아이고, 아, 손에 지금 100점 만점으로 칩니다. 뒤집기가 잘 안 돼요, 이거. 자, 이제 점수를 매겨볼게요. 얘는 98점. 느낌은 너무 좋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뒤집기가 잘 안 되고, 그리고 너무 잘 흘러내려요. 묻을까봐 무서워요. 무서움이 좀 있는 슬라임이다. 가만히 있어. 축 해가지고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이거. 떼어놔야겠다. 난리 났다, 손. 아, 어떡해. 청소 슬라임도 다 굳었는데. 다음 슬라임 기대해라. 난리 났다. 괜히 이 슬라임 골라가지고. 아, 이 슬라임이랑 저 슬라임밖에 없었구나. 아닌데, 나 더 있는데, 슬라임. 아, 내가 왜 그걸 못 봤을까. 이건 잠깐 통 저쪽으로 가있고. 아, 여기 지금 난리 났어요, 이거.
좀 봐. 어? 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거 영수제야. 아, 들어가. 아, 이 슬라임 빨리 맞추려고 했더만. 빨리 맞추면 뭐야, 이거 뭐냐, 이거 정리가 문제지, 이거. 이거 지금 난리 났어. 이거 뭐 녹은 거야? 살짝 녹았네요. 바닥이 거미줄. 난리가 났어요. 아유, 그거 무거워. 저식이 내 책상 중요해. 내 책상도 중요하다, 끼우. 이것도 현재 제 최애 슬라임. 이거 원래 엄청 엄청 촐방촐방한 촐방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굳었어요, 얘가. 그래가지고 잘못 넣고 살리다 보니까 좀 딱딱해졌네요. 근데 하나는 촐방이 그대로인데 뭐야, 걔는 또 녹았어요. 짜증나요. 제가 얘랑 걔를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. 어떻게 했냐면 물 풀어넣고 물 넣고 액티 넣고 우선 뭉쳤는데 또 안 돼가지고 잘못 넣고 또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또 하나 완성된 슬라임 넣고 비누 넣고 난리 났어요, 난리가. 아주 그냥 한두 시간 정도에 걸쳐서 만든 건데 진짜 너무 속상하네요. 얘 느낌 좋아요. 좋아, 좋아. 얘 느낌이 너무 좋아. 한 번 이렇게 꽉 잡히는 느낌이 전 너무 좋아요. 와, 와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 영상에서 말했을 수도 있는데 참고로 영상 계정이 저희 엄마 폰이어가지고 제가 안녕하세요 뚜나입니다 했는데 그게 뭐 영상 표시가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그거 제가 가짜 뚜나가 아니라 그냥 진짜 뚜나 맞는데 엄마 폰으로 해가지고 표시가 안 뜨는 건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그러면 저 진짜 속상해요. 구독자 한 명 더 늘었는데. 슬라임 리뷰 이거는 진짜 그게 잘 될 것 같단 말이죠. 그게 알고리즘이 잘 뜰 것 같아요. 왠지 모르게. 느낌 좋아요. 얘도 제 최애 슬라임이에요. 제가 영상 길이를 보통 7분, 8분으로 하거든요. 이런 거는. 근데 지금 거의 다 됐어요. 7분 됐네요. 가르기도 엄청 잘 되고 소리 잘 안 들린다. 지금 저희 아빠 드라마 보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너무 커요. 느낌이 진짜 짱짱 좋아요. 제가 액괴 하고 뭐 어떤 사람 일기장 막 이런 거를 많이 봐요, 유튜브에서. 아니면 로블록스 하는 영상이나. 제가 로블도 또 좋아하는데 폰이 저장 공간 부족이어가지고 못 올리거든요. 슬라임이 암담범범 일상생활 막 양치하고 밥 먹고 똥 싸고 이런 거 빼고 일반 노는 것 중에서 이게 3분의 1이고 로블이 3분의 2예요. 느낌 짱짱 좋아. 기포 소리 듣고 가실게요. 곧 있으면 9분이네요. 이야기하면서 만지니까 벌써 시간이 금방 가요. 시작.
자, 안 되네. 그러면 안녕.